어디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여름 휴가 없어졌어요. 저 못 놀러 가니까.
아, 아, 그렇겠다.
아, 조국장도 쉬고 싶은데 휴가를 쓴 적이 없어.
예.
올해 한 해 동안.
예, 우리 조창조 국장. 오늘 확진자 수가 얼마죠?
오늘 천오백 명?
와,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가 한번 과거로 거슬러 가봅시다.
네.
작년 광복절 광화문 집회 기억하십니까? 작년 광복절에 이 문재인 정부를 규탄하기 위해서 수많은 국민들이 광화문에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문재인 물러나라. 근데 그때 당시 문재인 정부가 이 코로나가 재확산된 것을 이 광화문 집회의 탓으로 돌리고 광화문 집회 나온 사람들에게 전부 다, 다 문자를 보내서 그 확진자 검사 받아라 이랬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도 확진자 수가 하루 확진자 수가 한 오백 명? 한 육백 명 정도 됐어요.
예.
한 오륙백 명 됐다고. 그 확진자 수가 오륙백 명 될 때도 엄청나게 난리를 쳤는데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오늘날 확진자 수는 천오백 명이 넘습니다. 천오백 명이 무려 세 배가 넘어요.
문재인 정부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원칙도 없고, 원칙이 있다고 하더라도 똑같이 적용 안 한다는 거.
예. 음. 예.
선택적, 예, 선택적 방역, 선택적 기준, 예, 선, 선택적 원칙, 뭐 이런 거예요.
선택적 방역. 예. 예. 정치 방역. 예. 음.
그래서 문재인 정부의 방역은 정치 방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와, 정말 어이없는 게 뭐냐면 민노총으로 이 재확산 탓이 돌려질 것 같으니까 이번에 당국에서 두 곳을 털었어요. 두 곳을.
예,
어떤 명품관 한 곳을 털었고 또 아까 뭐 백화점, 현대백화점을 털었어요.
예,
거기 확진자가 나왔다고 직원 중에.
예.
예.
그래가지고 그거 전수조사 하겠다고 제가 이제 회의 때문에 저쪽 그 삼성역 갈 일이 있어서 아침에 회의를 삼성역에서 하고 나오는데, 거기 그 현대백화점 앞쪽에 그 코엑스 앞쪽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파르나스 타워 앞에 그 임시 그렇게 검사하는 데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거기 줄이 백 미터예요.
아, 그러니까 양성인지 그 검사하는데, 예.
예, 검사하는데 줄 선 게 백 미터예요.
아, 사실은 국민들이 민노총에 대해서 이 코로나 재확산 탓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방역 당국에서 뭐 현대백화점이든 아까 명품관이든 이런 걸 지금, 어, 집중적으로 검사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뭐랄까 이 시선을 약간 돌린다고 해야 될까요?
집중적으로, 예.
예.
아니, 우리나라에 그 지금 이제 수도권만 하루에 오백 명, 막 육백 명 나오면은 그 사람 동선 중에 백화점을 안 간 사람이 어디 있으며, 그리고 이제 마트 안 가, 안 간 사람이 어디 있으며, 그동안 묻혀, 그냥 암암리에 묻어놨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음.
근데 이번에 일 터지니까 거기서부터 털잖아요.
그래서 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본인들이 불리하면은 꼭 다른 데 집단 감염을 틀어서 그거 가지고 이제 사람들한테 공포를 심어준다든지 아니면은 증오를 남겨준다든지 그 사람 거기에 대해서 현대백화점에 대해서 분노하게끔 만든다든지 분노의 대상을 만든다는 거예요.
예. 국민들이 이제 한 번 속지 두 번 속지는 않는 것 같은데, 과거에는 이 탓을 전부 다 정부에서 어디로 돌렸습니까?
예.
바로 뭐 신천지 이런 특정 종교 혹은 교회, 예?
예. 예. 예.
종교기관이죠. 이런 데다가 전부 다 탓을 돌렸고, 지난 일이지만은 아 과거에 그 전광훈 목사를 비롯해서 이런 교회 집단들이, 응? 이게 코로나 재확산의 주 원인은 아니었구나.
예.
단지 정치 방역의 희생양이었구나라는 거를 이제 국민들이 좀 깨달아야 됩니다.
아유, 다 알아요, 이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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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전 우리나라 저, 그 국민들을 백신 전문가로 만들어놨어요, 이 정부는.
예. 아, 그러니까 사실은 국민들이 이런 데 신경 쓰지 않고 나라가 시키는 대로 잘해서 어서 빨리 이 코로나 위기를 극복했어야 됐는데, 이 대한민국 정부가 제대로 안 하니까 국민들이 각자 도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코로나 전문가가 됐습니다.
요즘 식당 가봐요. 세 명, 지금 네 명 넘어서 다섯 명 가잖아요. 안 받아요. 안 된다고. 그래서 국민들은 그렇게 열심히 지키고, 정치인들은 왜 그렇게 안 지키냐고요, 제 말을.
예. 음, 맞습니다.
그리고 또 정치 방역 중에 하나가 사적 모임은 다 금지시켜놓고 본인들 모임은 공적 모임이니까 다 모여요.
예. 예. 그러니까 본인들은 법 위에 있다는 거죠. 법 위에.
본인은 공인이니까, 나는 공인이니까 내가 뭐 하는 모임은 다 공적 모임이야.
예, 본, 어, 예. 어, 공적 모임이고, 니들은 다 사적 모임이니까 안 돼.
예. 너네들은 백성이니 사적, 너네들 모임은 사적 모임이니까 금지고 우리가 모이는 건 <laughs> 공적 모임이니까 네.
음. 예.
괜찮아. 이런 말도 안 되는,
모임이 없어지니까 이 자영업자들이 또 죽어나가는 겁니다.
예,
사실 한동안은 뭔가 방역 이게 약간 느슨해지고 뭔가 이제 좀 안정돼 가는 분위기다. 국민들 백신도 맞고 이랬었는데 결국 그 기간은 매우 짧았고 다시 자영업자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응, 예,
정은경 질병관리청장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예,
예, 정은경 이번에 뭐 업무 추진비 내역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 얘기 좀 잠깐 해주시죠.
예. 그 여러분들 이제 뭐 기사 보셨을 거예요, 분명히.
예.
그래서 뭐 이제 정은경 청장은 뭐 천 원짜리 뭐 서, 어 진짜 막 도시락 싸들고 포장해가지고 먹고 진짜 막 검소하게 업무 추진비를 막 사용하고 진짜 열심히 힘들게 일했습니다를 질병관리 그 청 에스엔에스에다가 게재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질병관리청에서 정은경 청장이 뭐 어떤 걸 사 먹고 이런 게 다 내역이 나왔다는 거죠.
예.
저는 그 기사를 보고 딱 처음 든 생각이 뭔지 아십니까?
뭐요?
딱 한마디로.
한마디로.
누가 물어봤니?
아.
물어봤어 내가? 내가 물어봤니? 너 뭐 먹었는지 내가 궁금해할 것 같아? 뭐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그 기사 혹시 보신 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예, 저는 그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예.
그 기사에 보면은 이거를 누가 오픈한 게 아니라 질병관리청 자체, 부서 자체에서 게재한 거예요.
예.
본인들이 오픈한 거예요.
음.
누가 오픈해달라가 아니라 본인들 스스로 오픈한 거예요.
네. 누가 부탁한 것도, 누가 궁금해한 것도 아닌데 왜 그 사람들이 이걸 공개했을까요?
예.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게 이 쇼통이라고 하잖아요.
예.
문재인 대통령이.
예, 쇼, 쇼통령이죠, 쇼통령.
예, 쇼통령.
예.
본인이, 문재인 대통령이 쇼하니까 밑에 직원들도 공무원들도 쇼하는 거예요, 이게.
음. 아, 그러니까 실질적 일을 잘할 생각은 하지 않고 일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기 위한 쇼를 한다는 거죠.
감정이 호소하는 거죠.
예, 예, 예.
뭐 꼭 지네들이 뭐 구석에 코너에 몰리면은 정은경 청장 막 부시시하게 나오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당직실에서 잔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노출을 한단 말이에요, 계속.
음. 음. 아, 그러니까 네 글자로 얘기하면 바로 감성팔이인데, 최근에 확진자 수가 늘고 다시 셧다운제를 하니까 이제 국민들 분노가 극에 달하니까 그것에 대한 비난을 문재인 정부와 질병관리청이 받을 걸 예상하고 우리 이만큼 그동안 열심히 했어 라고 쇼하고 있다.
예. 예, 이게 전 그래서, 그래서 다시 강조하지만 계속 강조할 거예요, 오늘.
아,
문재인 대통령의 방역, K 방역은 정치 방역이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저는 공무원이, 아니, 그 공무원한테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뭐, 할 일 없냐고. 할 일 없냐고. 그렇게 할 일 없어서 업무추진비 공개하고 있냐고, 지금. 아니, 그 시간에, 그래서 국민들이 원하는 거, 야, 백신 언제 들어와?
그러니까요.
그거잖아요. 궁금한 게, 지금, 그때, 그 전까지만 해도, 올해 초만 해도 정은경 청장이 나와서 그랬어요. 백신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가급적 좀 맞는 거 그렇게 맞으려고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막 늦췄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사람들 그때 막 난리 났어요. 그때 막, 아, 나는 백신 안 맞을 거야.
음, 음.
어, 나는, 아, 난 백신 안 맞아. 위험해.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 너도 나도 다 맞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면.
음.
그렇게까지 지금 이제 그래서 백신을 다 맞고 싶어 하는데 백신이 없어. 그래서 언제 들어온지 까라고 하니까 못 까.
아.
그러다가 이번에 깠어요. 그, 그동안에는 논리가 뭐였냐면은 그 기업과 정부 간의 계약이니까 어떻게 오픈하기가 어렵다.
음.
그런데 이번에는 칠월, 팔월, 구월 안 까고,
그러니까 까라고 할 땐 안 까고, 까라고 라고 안 했는데는 까고.
예.
뭐야, 청개구리야 뭐야? 이거 완전 청개구리 정부 아니야.
그래서 원칙이 없는 거예요. 원칙이 없는 방역수칙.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정치 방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저희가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개구리를 비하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사, <laughs> 개구리야 미안하다.
아, 예. 아, 개구, 개구리한테 사과하세요.
아무튼 사실은 시청자 여러분 다 잘 생각해보세요. 이 방역 당국이 내세워야 될 것은 우리 이런 것까지 먹으면서 열심히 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과를 보여달라 이겁니다. 국민들의 백신 수급을 제대로 해서 뭐 집단 면역에 성공을 시킨다던가, 어? 확진자 수를 확 줄인다던가 이런 결과로서 보여줘야지.
예.
사실 이런 결과로서 만족스러우면 그 사람들이 뭐 진수성찬, 좋은 음식을 사 먹든 안 먹든 관심 없어요 저희는.
어, 맞아요.
예? 하루에 세 끼를 먹든 하루에 다섯 끼를 먹든 결과만 좋으면 아무 상관이 없다니까. 근데 본인들이 뭐 김밥 한 줄을 먹어도 결과가 안 좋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분통 터지고 화병이 나는 겁니다.
나 저는 진짜 오늘 어, 엄청 열받아서 또 쫄랐잖아요. 이거 가지고. <laughs> 아, 나 너무 열받아서.
아,
아니, 어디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여름 휴가 없어졌어요. 저 못 놀러 가니까.
아, 아, 그렇겠다.
아, 조국장도 쉬고 싶은데 휴가를 쓴 적이 없어.
예.
올해 한 해 동안.
예, 우리 조창조 국장도 이번 여름 휴가만 기다렸는데, 아, 지금, 예, 코로나 지금.
예. 휴가를 쓸 수가 없어. 놀러 가기 일만 해야 돼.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